가수 장민호님 관련된 놀라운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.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? 가수 장민호님이 연합뉴스 TV에 깜짝 출연하셨는데요. 연합뉴스에 갑자기 출연을 하시게 된 걸까요? 그 이유는 바로 2023년을 맞아 연합뉴스 TV의 신년 인사에 초청되어 장로님께서 신년 인사를 남기시게 된 것인데요. 장인어님은 연합뉴스의 신년 인사 영상을 통해 작년 한 해 동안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신 여러분들, 2023년 새해에도 저 장민호와 함께 즐겁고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사고위원, 학업 체외 취업 그리고 모두 다 후다닥 이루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라고 신년 인사를 남기셨죠. 연합뉴스에서 장민호님에게 직접 신년 인사를 요청하다니 작년의 인기가 정말 얼마나 뜨거운지 알 수 있는 대목이었는데요. 장민호님이 신년 인사처럼 장로님을 사랑하고 응원하시는 민트 분들 모두 2023년 올 한 해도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. 장민호님의 정확하고 빠른 진짜 뉴스는 항상 곁으로 날림이라는 점 잊지 마시고 오늘 한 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